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기차 캐즘 몰락 아니면 그냥 테마사업의 몰락에 대해 얘기하고자 합니다. 부제는 아직도 전기차 빠는 치어리더들, 전기차 교들, 전기차 신도들이겠죠. 요즘 전기차 배터리, 2차전지 수주 취소가 유행이죠. 최근에 양극재 전문기업 엘엔에프가 테슬라와 체결했던 한 4조 원 되는 양극재 공급 계약이 해지됐고, 그보다 앞서 LG에너지솔루션은 포드와 9,010조 정도 전기차 배터리 셀 앤 모듈 계약을 해지했습니다. 이외에도 에스케이는 배터리 양극재 사업 진출을 취소했고, 에스케이온은 서산 3공장 증설을 연기했죠. 에스케이그룹이 자금이 어려워진 원인이 에스케이온에 대한 투입된 돈이 많고 그리고 아직 이익으로 회수가 안 되기 때문이죠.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주유소 복합에너지 플랫폼 사업을 중단했습니다. 사업을 중단하는 데는 사업성이 없어서 중단을 하는 거죠. 외국을 보더라도 포드 전기차 사업 축소, 지엠도 전기차 확장 계획을 축소하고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에스유브이나 트럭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화큐셀은 전기차 충전 사업을 매각했죠. 포스코 퓨처엠도 8월 달에 이미 솔라엣지랑 1조 원 규모 에너지 저장 장치 양극재 공급 계약이 취소되었죠. 지엠과 계약도 취소가 되고, 한국에는 아직도 전기차 교를 믿는 신도들이 많은데 왜 기업들은 이런 전기차 사업을 철수하거나 아니면 수주 취소가 될까요? 이러면서 LG 에너지 솔루션도 한동안 계속 떡락쳤죠. 그러면 왜 그럴까요? 가장 결론적으로 그냥 사업성이 없는 거죠. 시장 성장 둔화, 보조금 축소, 높은 투자 부담, 완성차 업체의 전략 수정 다 맞는 이유지만 결론적으로 사업성이 없었습니다.
포드도 뭐 전기차 축소에 28조 원 부담, 28억도 아니고 28조 원이죠. 유럽도 프랑스 전기차 구매 보조금을 축소하거나 폐지. 프랑스 이미 복지로 망했죠. 대부분 유럽 국가들은 복지론 이미 재정을 다 탕진한 상황에서 전기차까지 지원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결국 뭐 EU 같은 경우 2035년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 완화. 솔직히 저도 뭐 자동차 관련 업종에 있지만 한 10년 전에도 전기차는 될 수가 없는 사업이라고 뭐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뭐 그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은 뭐 저를 이상하게 쳐다봤었죠. 자기들도 내연차 타면서. 그리고 요 노란 글씨를 보게 되면 뭐 전기차 사업 같은 경우 즉 바이든 정권의 뭐 테마 사업이었습니다. 이미 실패가 예견된 사업이었죠. 성공할 것 같으면 현기차나 도요타, 폭스바겐이 왜 상용화를 안 시켰을까요? 테슬라는 그러면 왜 성공했나요? 테슬라는 세금 끌어들이기에 성공한 것입니다. 배터리 가격에 대해서 보조금을 지급하니까 해서 어느 정도 가격 차이를 맞추고, 그리고 뭐 유가를 바이든 정권 차원에서 유가를 급등시키면서 전기차를 이제 상용시켜서 히트를 시켰죠. 이미 뭐 현재 개념의 전기차는 1990년대 뭐 현대나 도요타 등에서 이미 다 만들었습니다. 다만 가격이 너무 비싸서 상용화를 포기시켰죠. 일론 머스크가 능력이 좋은 것은 여기에 세금을 끌어들여서 소비자가 지불하는 가격을 낮춘 거죠. 전기차는 한마디로 보조금으로 유지되는 시장이죠. 그리고 전기차가 안 되는 거는 뭐 전기차가 내연차보다 당연히 비싸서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북반구 동절기 날씨 리스크. 뭐 미국이나 뭐 캐나다 이런 곳은 차가 멈춰버리면 생존의 직결이 됩니다. 한국 같은 경우 뭐 보험회사에서 달려오겠지만 미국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내연기관 차 같은 경우 뭐 휘발유를 말통에 넣어서 다니면서 보충이 가지만 전기차 충전 설비는 인프라이기 때문에 그런 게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도 핸드폰이 급방전되거나 충전을 했는데 자고 일어나니 충전이 안 되는 경험이 있었죠. 그것도 전기차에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화재. 이미 인천에 있는 테슬라가 화재가 나면서 아파트 그 동이 전부 끄름에 초토화되었죠. 전기차 차주가 자동차 회사의 잘못이라는 걸 입증할 수 있을까요? 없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어서 내연차와 전기차 가격을 잠시 비교해 보겠습니다. 2025년형으로 하겠습니다. 프리미엄 AT는 4,700만원, 보통 4,500에서 5,100만원 정도 합니다. 좀 아래에 보시면 코나 내연차 2,478만원에서 2,821만원, 옆에 보면 하이브리드 2,955만원에서 3,500만원 정도 하죠. 다 옵션이 하나도 없는 깡통 기준으로 비교한 겁니다. 당장 여기를 보더라도 코나 내연차 전기차 가격이 거의 2배가 됩니다. 물론 코나 전기차에 대해서는 보조금이 나오겠지만 그래도 절대적으로 비싼 수준입니다. 그리고 전기차가 비싸다는 건 인터넷을 조회하거나 대리점에서 상담 5초만 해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한국에는 전기차 종교를 믿는 언론이나 치어리더들이 많죠. 이런 철진한 기사를 쓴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전기차의 실적 악화 캐즘은 일시적인 게 아니라 정권 테마 사업의 한 몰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평생 내연차만 몰고 다닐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즐거운 한 주 보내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